주일 중고등부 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주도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없지만 우리 유튜브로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않네. 저 어둠의 권세는 의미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 나는 어떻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경배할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제사했네. 하나님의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제사했네. 하나님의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시간 주께 가까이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께 가까이 나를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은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이 시간 가사를 기억하면서 주님, 오늘도 우리 모인 이곳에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정에 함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찾고 구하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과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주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구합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만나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고 구하오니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장 4절에서 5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중고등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권유라 전도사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잘 지내셨나요? 네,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됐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 예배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우리 학생들 너무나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저번 주에 우리들에게 두 가지 이벤트가 있었죠? 혹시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는 인증샷 올리기. 두 번째는 우리 그 주 말씀 들은 것을 가지고 은혜 나눔이 있었습니다. 우리 지금 그 인증샷을 올린 우리 친구들을 제비뽑기로 2명 뽑아서 우리 이제 함께 만날 때 그때 상품을 주려고 하는데요. 들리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인증샷을 올려줬습니다. 이 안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이 있는데요. 한번 전도사님이 2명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 보이나요? 전재형 친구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두구두구 하고 있는 줄 전도사님 믿을게요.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보아요. 마지막 한 명. 두 개가 같이 잡혔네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유준성 친구. 우리 재영이와 준성이는 전도사님이 중고등부 예배 이제 함께 드릴 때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축하드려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저희 두 번째 이벤트로는 이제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 예배를 드렸을 때 우리 친구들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런 은혜들을 나누기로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3명을 뽑아서 또 상품을 줄 건데요. 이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슉. 네, 보셨죠, 우리 친구들? 네, 이 3명의 친구들 너무나도 축하하고 우리 예배 드릴 때 같이 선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우리 친구들이 보내줬던 인증샷과 그리고 은혜 나눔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 속에서 정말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 일주일간 전도사님도 너무 힘이 많이 되었고 빨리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보고 싶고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GOD라고 아시나요? 네, 아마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기 전에 태어날 쯤에 되게 유행했던 그룹 중에 하나예요. 그 그룹은 바로 데니안, 윤계상, 그 다음에 손호영, 박준형, 그 다음에 김태우로 5인조 그룹이거든요. 남성 그룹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우리 친구들 지금 BTS 굉장히 인기가 굉장히 많죠. 네, 그거만큼 GOD가 옛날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전도사님도 그 GOD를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BTS 모르는 사람들이 없죠. 그 당시에도 GOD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만큼 GOD가 굉장히 유명했고, 그리고 이 GOD를 좋아하는 여성 팬들, 남성 팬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왜 GOD를 얘기할까요? 바로 오늘 제목과도 조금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바로 촛불 하나인데요. 우리 GOD의 노래 중에 촛불 하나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는 어떤 노래냐면요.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어때요, 여러분? 전도사님은 건반 전공이기 때문에 노래는 잘 못해요. <laughs> 이었기 때문에 노래는 잘 못해요. 미안해요, 우리 친구들. 네, 이렇게 따뜻한 가사가 모든 듣는 이제 청중들에게 마음을 되게 따뜻하게, 그리고 이제 이 노래를 들어보면 촛불 하나가 또 다른 촛불, 또 다른 촛불이 함께 모여서 더 큰 빛을 내고, 그리고 외로운 너와 함께 같이 있어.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어떤 촛불 하나가 밝혀져 있을까요? 네, 오늘 읽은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와 달리 예수님의 족보, 아니면은 탄생 기사, 아니면은 혹은 공생애 사역의 계시를 필두로 하여 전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그 저 먼 시간, 지금 시간부터 저 멀리 있는 그 시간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 요한복음의 이 기록한 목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고 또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도록 하는 데 있다고 나와 있어요. 저희가 읽은 본문을 총 세 가지 버전으로 함께 살펴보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또 알아보고자 해요. 지금 개역 개정을 함께 살펴볼게요. 4절에서 5절 말씀이에요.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네. 그 안에는 생명이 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래요. 그리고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조금 더 쉽게 나와 있는 또 성경이 있어요. 새번역 성경인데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잘 들으세요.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대요. 그 다음에 5절, 그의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네, 그렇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친대요. 어둠 속은 어디일까요? 바로 지금 이곳이죠. 세상 가운데죠. 근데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한대요. 그러면 그 빛이 얼마나 밝은 빛일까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다른 곳에 또 찾아보겠습니다. 유진 피터슨의 이제 메시지 성경에서 또 알아볼 텐데요. 4절에서 5절, 그 생명은 삶을 유지하는 빛이었다. 그 생명 빛이 어둠을 뚫고 타올랐으니 어둠은 그 빛을 끌 수 없더라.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빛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생명이라고 얘기해요. 그 생명은 삶을 유지하는 빛이었대요. 그리고 그 생명의 빛은 어둠을 뚫고 타올랐으니 그 어둠은 그 빛을 끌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한 저자는 이 빛과 생명을 함께 묶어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고, 우리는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라는 표현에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빛이 되는 헬라어로 파이네이, 파이노라는 현재 시제이며 능동태래요. 굳이 이렇게 밝히는 것은 헬라어에서 동사의 능동태가 동작 자체를 강조한다는 사실 때문이고요. 시제가 가지는 특성은 이 동작의 반복을 나타낸다는 점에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참, 여러분들, 이 빛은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부터 지금 우리에게까지 빛이 비춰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까지 비추고 계신 예수님을 혹시 느끼시나요? 우리 이 빛 되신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이 되시고 어둠을 비추는 그 빛이 우리를 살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한 주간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첫 번째, 우리의 빛 되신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자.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시간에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계실 겁니다.
그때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염없이 주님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낮은 자리로 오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얼굴빛을 예수님의 빛으로 바꾸자. 네, 이 말은 어떤 말일까요? 얼굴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 그리고 생각 속에 있는 것들을 다 나타내 줍니다. 걱정이 있을 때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울고 싶을 때 슬플 때 슬프고, 그 다음에 또 기쁠 때는 아 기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얼굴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지면은 우리의 얼굴빛이 어떻게 될까요? 어디서든지 빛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들 지금 충분히 이쁘고 멋있지만 예수님의 빛을 우리 얼굴에서 비추게 되면은 가장 멋있고 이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의 빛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빛은 그냥 우리가 후 불면은 꺼지는 빛이 아니라, 그냥 놔두면은 알아서 사그라드는 빛이 아니라 우리 영혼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비춰질 것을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믿어야 합니다. 그 빛은요, 힘들고 외롭고 쓰러졌을 때 그 빛이 우리를 또 감싸줍니다. 우리는 그 빛을 언제 어디서나 기억하면서 힘들고 외로울 때, 그럴 때마다 우리를 항상 비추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의 빛을 잘 기억하고 예수님의 귀하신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보고 싶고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들이 너무나도 기다려지고 기대가 됩니다. 우리의 만남을 막는 이 코로나가 빨리 빨리 없어지길 원하고 우리 친구들과 예배드리는 그 시간을 더욱더 기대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보고 싶고 우리 만나는 그 시간을 더욱더 같이 기대하면서 각자의 삶 속에서 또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누구가 보고 싶냐면요. 바로 네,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 우리 빨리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